찬송 부르겠습니다. 이백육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거야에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잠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거야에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거야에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거야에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할렐루야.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부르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생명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죄악 세상 잊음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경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밝히네. 할렐루야. 이백육십칠 장 부르겠습니다. 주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 오 절 부릅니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예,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구원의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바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에게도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믿음 위에 굳게 서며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기초를 갖게 하시고 세상을 정복하는 하나님의 힘있는 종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 아침도 하나님 앞에 힘써서 예배하며 안식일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전 세계에 흩어진 선교사님들을 기억해 주시고 능력과 권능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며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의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립니다. 주의 성령께서 뜨겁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전도서 십일 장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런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이나 북으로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흰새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한가 이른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랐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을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 어릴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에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십 절 같이 봉독합니다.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아멘. 네, 베푸는 삶의 복됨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일 절에 보면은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씨앗을 뿌리라는 말씀이 아니고 요리된 음식을 물 위에 던지라는 말입니다. 물고기 밥을 주라는 뜻은 아니겠죠. 네, 이 당시는 사람이 먹고 사는 것조차도 힘든 시기입니다. 근데 일부러 물고기 밥을 주기 위해 가지고 빵을 만들어 물 위에 던지라고 말씀은 안 하셨겠죠. 근데 중요한 점은 그 후반부에 보니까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상하잖아요. 왜 요리된 음식을 물 위에 던져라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예, 유럽에서 박해를 받던 그 기독교인들이 메리플라워를 타고서 대서양을 건너가지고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합니다. 예, 도착을 하면서 풍랑을 당해 죽고 또 병에 전염, 배 위에서 전염병이 돌아가고 죽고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희생당합니다. 더구나 그 대서양 해변에 거의 아메리카 해변에 거의 도착했을 때 배가 거의 풍지박산 나다시피 합니다. 그 싣고 오던 많은 물건들이 유실되어져요.
그리고 힘겹게 정착을 하고 첫해 겨울을 보냅니다. 이듬해 봄이 찾아왔을 때 바닷가에 나가보고 그들 깜짝 놀랍니다. 왜냐고 하면은 그 작년에 배를 타고 오다가 배가 망가지면서 많은 물건들을 버리는데 뭐 일부러 버린 건 아니고 그냥 배가 부서지니까 배 일부가 부서지니까 배에 있던 것들이 그냥 유실되는 거죠. 근데 그때 많은 곡식 종자가 함께 떠내려갔었는데 이 보니까 소박이 올라와 있는 거, 밀도 올라와 있고요. 그러면서 희망을 가집니다. 아, 여기에는 농사가 되는 땅이구나. 열심히 농사하면 하나님 복을 주시겠다. 지금 희망을 갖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씨앗에 관한 얘기가 아니고 요리된 음식을 강 위에 던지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은 그 강에 혹시 조난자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이다. 그거를, 그, 그것을 염두에 두는 말입니다. 혹시 있을 수 있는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도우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예측할 수 없는 그런 곤경에 처한 사람들까지 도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그 섬세한지 우리가 짐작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눈앞에 있는 어려운 사람도 돕기 힘들잖아요. 저도 그런 걸 여러 번 봤어요. 그 한 번은 전철을 타가지고 뭐 정확하게 전철역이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전철역에 내렸는데 그 전철에서 그 장님 한 사람이 이렇게 흰 지팡이 들고 검은 안경 끼고 다니면서 구걸을 했거든요. 근데 그 사람 저랑 같이 내렸어요. 내려갖고는 안경 벗어갖고 주머니에 넣고 또 지팡이를 두루룩 이렇게 하더니 또 그것도 이제 가방에 넣고 그리고 건강하게 걸어가더라고요. 그런 사람만 있는 건 아닙니다. 또요. 그 길거리에 보면은 그 무릎 밑에가 잘린 사람들 있죠. 무릎 밑이 잘려가지고 그 무릎을 다 드러내놓고 이렇게 구걸하는 사람들 어렵게 볼 수 있어요. 뭐 쉽진 않지만. 그런데 그런 사람도 누가 뒷골목으로 데리고 가더라. 저도 봤어요. 그걸 종로에서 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굴뚝이로 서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요. 그리고 보니까 무릎이 앞에 너덜너덜 달려있는 겁니다. 진짜 무릎이 있고 가짜 무릎이 하나 더 달려있어요. 그걸 떼갖고 또 가방에 넣고는 잘 걸어가더라고요. 이제 구걸하는 사람들 보면 그런 사람이 생각나요. 그렇게 생각나더라도 역시 구걸하는 사람들 도와야 됩니다. 그 누가 진짜 구걸하는 사람인지 아니면은 속이는 사람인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걸 안다면 피해갈 수 있겠지만 알지 못하니까 피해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계산하다가 진짜 돌아, 도와야 될 사람들을 못 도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혹시 있을지 모를 강에서 조난당한 사람을 위해 가지고 강물 위에다 대고 요래된 음식을 던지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실제 교훈이기도 하지만 가치관에 관한 겁니다. 아침마다 밥을 해가지고 강가에 사는 사람들은 강물 위에다 대고 밥을 던지라, 그런 뜻은 아닙니다. 가치관에 관한 겁니다. 우리 거듭났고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떤 생각, 어떤 가치관, 어떤 원리를 따라서 인생을 살아야 되겠느냐, 그걸 보여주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도움을 절실히 필요로 한 사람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도우라는 말씀입니다. 아주 강도 높은 구제 행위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라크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바그다드가 이라크의 수도죠. 그러나 그 예전에는 이 티그리스 강을 따라가지고 길게 이렇게 늘어서 있는 도시국가였습니다. 한 대여섯 개의 도시국가가 합쳐가지고 바그다드라고 불렸어요. 지금 이라크에 있는 땅입니다. 이제 그때입니다. 바그다드라고 부르는 도시국가, 그 대여섯 개의 도시들이 이렇게 늘어서가지고 티그리스 강 유역에서 그 바그다드라고 함께 불리는 그런 국가, 도시국가를 형성하고 있을 때입니다. 예. 근데 그 바그다드의 왕자가 강가에 놀러 나갔다가 실종돼 버렸습니다. 그러니 그 왕가에서 큰일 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왕은 그 사실을 알고서 같이 나갔던 사람들을 벌 주기 전에, 신하를 벌 주기 전에 왕자를 찾는 게 급선무잖아요. 그 병사들을 풀어가지고 또 뗏목을 띄우고 배를 띄우고 그리고 왕자를 찾게 했어요. 근데 하류로 막 몇십 리를 내려가다 보니까 왕자가 바위 위에 올라타고 앉아있는 겁니다. 하루 이틀이 지난 것도 아니고 거의 두 주 가까이 지나갔는데 이제 시체라도 건질 요량으로 수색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잘 살아있어요, 왕자가요. 그리고 이제 왕 앞에 온 겁니다. 그럼 묻는 겁니다. 너는 강물 위에 있는 바위 위에서 어떻게 살았느냐? 그래서 이, 삼 일마다 한 번씩 빵이 들어있는 가죽 주머니가 떠내려왔습니다. 그걸 먹고 살았다는 거예요. 가죽 주머니를 내놔. 그게 사람 이름이 쓰여져 있는 겁니다. 무하마드 하산이라고 쓰여져 있었어요. 그래서 왕이, 왕이 실종되었던 그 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가죽 주머니의 주인 무하마드 하산을 찾았던 겁니다. 근데 어부였어요. 조그마한 그 노젓는 배를 하나 가지고서 이 고기 잡는 그 강에서, 티그리스 강에서 고기 잡는 어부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이 아니죠. 조각배 하나 가지고 어부 잡는, 고기 잡는 어부니까요. 가난한 어부예요. 그럼 웃으면 너 살림이 가난한데 어째서 이렇게 빵을 가죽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이, 삼 일에 한 번씩 강물에 던졌느냐. 그랬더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 선조들이 선을 행하라, 빵을 물 위에 던지라. 그는 여러 날 후에 반드시 되돌아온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그 말씀을 기억하고 지금까지 그걸 실천하고 있을 뿐이다. 그 왕이 너무 고마운 거죠. 물고기 잡아가지고 너네 식구와 함께 살아가는데 이 삼 일에 한 번씩 빵을 가죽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던진다는 게 쉬운 일입니까? 또 가죽 주머니 어디서 구합니까? 그 왕이 크게 감동을 받은 거죠. 그리고 보상을 하고 궁궐을 불러, 불러, 불러들여가지고 벼슬을 주고 그랬다고 합니다. 이렇게 순수하게 남을 돕는 건요, 어디에서나 환영받을 일이죠. 이건 단순히 분배의 정의라고 하는 이념에 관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 사랑에 관한 문제죠. 정의에 관한 것이고 마음 씀씀이에 관한 것이죠. 사람의 됨됨이에 관한 겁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을 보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지나쳐 걸어가는 것은 옳지 못해요. 요즘은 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있습니다. 요 며칠 전에 사모하고 둘이 그 좀 걸으려고 유원지에 나갔다가 고수부지에 나갔다가 젊은 여자 청년 하나가 자전거를 타고 오다가 넘어져 버리는 거예요. 막 등에 가방을 메고 얼굴을 막 그 시멘트 바닥에 갈아갖고 말이야 얼굴에 피가 철철 나고 그래가지고 뭐 사모가 가면서 이렇게 도와 나보고 빨리 오라는 거예요. 저는 망설였죠. 남자가 젊은 여자가 어려움에 처했더라도 가서 도와주기 힘들어요, 요즘은요. 일일구나 경찰이 왔을 때 말 한마디 잘못했고 그러면 저는 성추행범 되거든요. 그 저는 옆에 있었고 이제 사모하고 딴 사람들과 도와주고 저는 일일구 전화해주고 연락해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왔더라고요. 근데 젊은 여자인데 키도 조만해요. 그런데 예산에서 무슨 사이클 대회가 있어가지고 대회에 참석했다가 오는데 이제 집에 거의 다 왔겠죠. 와가지고 고속도로에서 넘어져 버렸는데 좀 안 됐더라고요. 타박상이 좀 있었겠죠. 요즘 세상이 그렇습니다. 그, 이, 그 나비 축제하는 그 이 목회하는 목사님 한 분이 총회 볼 일이 있어갖고 이제 올라왔어요. 올라오니까 이제 삼성역에 내린 겁니다. 지하철 타고 와가지고는요. 강남역에 내려갖고 삼성역까지 와가지고 이제 올라가면 그 언덕 올라가면 총회 회관이 있거든요. 그런 이제 계단을 올라가야 되니까 얼마쯤 왔는지 가늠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위를 쳐다볼 수밖에 없죠. 그 위를 쳐다보는데 아주 짧은 치마를 입은 청년 하나가 내려오는 거예요. 여자 청년이요. 내려오다가 눈이 마주쳐버렸어요. 그랬더니 인상을 팍 쓰는 겁니다. 그 여자애가. 그 보니까 또 입술을 뭐라고 중얼거리는 것 같아요. 또요.
요즘 세상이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그 구치소에 가지 아침에 전철을 타고 나가는데 그때가 여덟 시쯤 나가요. 그러면 이제 전철이 복잡하니까 그 가방을 가슴에 이렇게 딱 붙들어 메고 가야 돼요. 손 밑으로 못 내립니다. 손으로 내렸다가 뭐 손으로 내리면 이게 옆에 만약에 여자가 있으면요, 몸에 닿을 수 있잖아요. 그런 큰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성추행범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뭐 전부 남자들은 전부 내려가지고 가요. 또 키가 큰 사람들은 막 이렇게 천장을 짚고 가고요. 그, 이, 그 소장이 매달려 있는 그 짚고 가고. 그럼 세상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그러나 그렇더라도 그리스도인들은 할 수 있는 사랑을 베풀어야 됩니다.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요. 그 욥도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돌봤잖아요. 그 고난을 당했을 때 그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사는 지역에서, 내가 있는 이 성 내에서 내게 도움을 받지 않는 고아나 과부나 나그네가 있느냐. 그렇게 질문해요. 그럼 그런 사람이 있는지 세심하게 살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왕과 방문한 자리에 있던 사람입니다. 욥은. 그 성을 다스리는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과 히브리서 십삼 장을 보면요. 지나가는 사람을 불러들여가지고 접대하잖아요, 아브라함이. 근데 그들이 바로 하나님과 천사들이었어요. 여호와 하나님과 천사들. 히브리서 십삼 장에서 그렇게 접대하다가 하나님과 천사들을 대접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더구나 이 중동 지역, 근동 지역은 한 열두 시부터 오후 한 두 시까지요. 막 하루 동안에 가장 많은 일사량이 쏟아질 때 아닙니까? 뭐 숨이 턱턱 막힙니다. 그때는 모든 일들이 멈춥니다. 다 그늘로 들어가서 쉽니다. 농사 짓는 사람들. 이제 그런 때에 지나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아브라함이 불러들인 거예요. 불러들여가지고 음식을 대접하고 발을 씻기고 아주 정성껏 접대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소돔과 고모라 이 말 재앙에 관하여 말씀하시고요. 그냥 지나가는 길손을 접대했을 뿐인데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힘써서 하나님 앞에 헌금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돌아보고 이래야 됩니다. 우리 교회도 일 년에 한두 번쯤은요, 고난당하는 외국까지도 헌금을 보냅니다. 전에는 총회를 통해서 보냈는데 이제 그 현지 선교사님들이 직접 보내드리잖아요. 어쨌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도와야 됩니다. 구제해야 되고요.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하면서 내가 받은 축복과 은총, 영생에 대하여 응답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고, 예, 하나님도 저를, 저도 하나님을 사랑해요 라고 말할 때 이 입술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런 구제나 이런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돕는 걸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응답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런 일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사랑이 전파되고 교회는 견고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부터 기도하시면서 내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건강의 복과 물질의 복을 주셔서 남에게 늘 베풀 수 있는 물질이 내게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받아서 충성을 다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내가 벌어들인 돈을 나 홀로 쓰는 것이 아니고 이웃과 나눌 수 있도록 자비를 베푸셨으니 감사합니다. 헌금하게 하시고 내가 이 베푸는 손길을 통해 가지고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고난당하는 사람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힘을 다해서 도울 수 있도록 넓은 마음을 주시고 또 그러한 물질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전긍긍하며 쓸 물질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넉넉한 물질을 하나님의 풍성함을 성도들에게 나누어 주셔서 우리 온 성도들이 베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절대로 물질의 공정 속에 헤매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헌금도 넉넉하게 하고 돕는 것도 넉넉하게 하고 풍성한 삶을 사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도들이 빠짐없이 교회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주일의 은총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새 힘과 능력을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을 사로잡으시고 붙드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하나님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하며 예배하며 말씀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따라 베풀며 살게 하시고 나누며 살게 하시고 대접하며 살아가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기를.